하이, 행복거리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오름 올라가 봅니다. 새별오름 올라갑니다. 아, 딸내미가 하고 와서 오름에는 안 갈 줄 알았더만 또 가보고 싶다고 하네요. 그래서 새별오름에 한번 올라가 봅니다. 건물이 많이 지어졌네. 저기 화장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입구 쪽에. 아, 오늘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푸드트럭이 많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찍어서 올려도 저기
배고프지 지금? <laughs> 아이고야, 얼굴 너무 이빠이 나고. 이게 제일 특이하지.
사이즈가 얼마?
감귤 주스 4,000원입니다. 새별오름 올라가 봅니다. 주스가 맛있어요? 어때요? <laughs> 대답도 안 하고 갑니까? <laughs> 자, 새별오름 갈대가 쭉 폈어요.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아. 어이구, 진짜 좋네. 날씨 좋네. 예쁘네.
딱 좋을 때 왔구만.
딱 좋을 때 왔다.
엄마 옷이
아, 야, 저 하늘 한 봐라. 가을 하늘이네. 완전히 가을 하늘. 야, 예쁘다.
어, 맞네.
예뻥 예뻥이다. 예뻥 예뻥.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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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가을 가을. 와우. 한라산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새별 오름입니다. 오르막 다 올라왔습니다. 와우, 전방에 한라산 잘 보이네.
엄마, 나 여기서 사진 한 번만.
어우, 정상입니다. 정상. <laughs> 짠. 우, view가 끝내줍니다. 한라산이 엄청 가깝게 보입니다. 여기는 새별오름입니다. 새별오름. 뭐가 저 오른쪽이 새별 프렌즈, 저 왼쪽이 카페. 사람들이 저기 핑크볼리 보러 많이 간다. 다 폈다. 색깔 이쁘더라. 아, 다 이쁘다, 야.
반경 100m 내 꼭지가 있습니다.
새별오름 정상에 왔습니다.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 놔뒀다. 여기 골프장이잖아, 밑에. 응. 야, 아이고, 아이구나. 아, 엄마 찍는다. 이렇게 찍고 있어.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왜 바람개비들이 정지가 있을까? 고장났나? 그자? 가을, 가을하다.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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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아주 좋습니다. 새별오름입니다. 갈대, 갈대인가 억센가. 햇살에 반짝반짝거립니다. 멋져요.
Butterfly, no jar, so with it. Cause your car, so you show me you a royal flush got me floating. Before, yeah, I was sitting on the sidelines. Now every moment with you is my favorite highlight. And when you by my side, I'm always winning. Had me up at touchdown from the beginning. Oh, look like a million touch so priceless. Perfect 10, no cap, you the finest. The summer love don't fade like a tattoo. Forever's on enough time to be with you. Sugar sweet, you spice, you movie. You
아이, 새별오름에서 행복거리였습니다.
don't fade like a tattoo. Forever's on enough time to be with you. You can change your room just like that. Girl, you got no contest. What you want, you get express. No stress.